지금, 지금 그렇게 음... 한눈 팔아도 되겠나 <웃음> <웃음> 데이비드 데이비드 내말 들려? 데이비드 나의 루시 제발 정신차려 나 여기 있어 루시 <laughs> 데이비드 시켰구나. 어. 그럴 줄 알았어. 네가 알아줬으면 했어. 네가 죽을 테니까. 그래서, 그래서 말린 거야. 네가 죽는 게 싫으니까. 너를 이 지옥 같은 곳에서 구해내려면 이 방법밖에는 없었어. 엄마도 메인도 지켜내지 못했지만 너만은 꼭 지키고 싶었어. 그럴 필요 없었어, 데이비드. 난 그저 네가 내 옆에 있어주면, 네가 있어준다면. 죽는 한이 있더라도 이제 내게 남은 아무 건 아무것도 없어. 그저 너의 꿈 이루어진 이걸 보고 싶었어. 그게 내가 살아간 이유야. 너의 꿈을 위해서 난 어떤 희생이라도 감당할 거야. <laughs> 발도 차 돌려. 안 돼. <laughs> 데이비드의 부탁이야. 나 아무 의미 없는 죽음뿐이야 데이비드가 커미션을 남겼어 돌아가서 너와 함께 나누라고 했어 <laughs> 그리고 이 말을 미안해 달 같이 못 가게 됐네 아 <놀람> <놀람> 하하 그래 나즐거 왔다. 심하다면 중이었는데 정말 아쉽게 됐군. Saya hai tahu apa Kram, akan